최영일 평론가, 손정혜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한 남성이 이혼한 아내 만나러 제주도에 갔다가 실종됐습니다. 지난주 이야기입니다. 거기서 만났던 전 부인이 살인 혐의로 경찰에 긴급 체포됐는데 석 달 전에 이 전 부인의 의붓아들도 4살 난 의붓아들도 또 숨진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경찰이 구속영장 신청했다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지난 1일에 긴급 체포가 된 겁니다.
전 부인이죠? 네.
그러니까 이 사망한 강모 씨의 전 부인 고모 씨가 지금 이제 이 용의자인데요.
네.
지금 이 상황은 지난달 25일에 이 전 부부가 제주도 펜션에 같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27일 이틀이 지나서 이 부인만 나옵니다.
네.
이 제주도의 이 부인은 완도를 통해서 페리에 차를 싣게 돼 있잖아요. 제주도에 자신의 차를 몰고 들어갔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신의 차로 들어갔다가 자신의 차로 이틀 후에 나왔는데 남편은 나올 때 없었던 거예요. 전 남편은. 그러니까 이 전 남편의 동생이 27일에 일종의 실종신고를 합니다.
네.
전처를 만나러 갔는데 형이 연락되지 않습니다. 이때부터 경찰이 수색에 나선 거고요. 이 펜션에 들어갔는데 다량의 혈흔이 발견됐어요.
네.
그래서 이 고 씨의 주거지까지를 이제 추적해 가서 1일에 긴급 체포를 했던 사안입니다.
네. 자, 그 전 부인 긴급 체포돼서 압송되는 장면 잠깐 보겠습니다. 지난 1일 36살 고모 씨가 경찰차에서 내립니다. 검은색 자켓으로 얼굴을 가렸네요. 지금 살고 있는 데가 충북 청주시인데 여기서 체포돼가지고 제주 동부경찰서로 압송됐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토요일 날 전 남편과 제주에서 한 펜션에서 만나자고 하고 일요일 날 혼자 나왔다 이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네.
나올 때는 가방 2개를 들고 나왔다라는 것이고요.
네.
처음에는 이제 그 가족들이 실종, 미기가 그 신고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2시간 뒤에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 같다라고 경찰이 신고를 했다라고 하는데, 경찰이 펜션을 가보니 말씀하신 것처럼 다량의 혈흔의 흔적이 발견되고요. 특히 처음에 최초 진술, 피의자 진술이 상황하고 맞지 않았던 겁니다.
네.
25일 날 들어와서 전 남편은 오후 8시에 나갔어요라고 경찰에 진술했지만 CCTV를 모두 돌려보니 그날 전 남편이 나간 모습은 CCTV에 관찰되지 않았고, 그러면 허위 진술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주거지 압수수색을 통해서 흉기와 또 시신 훼손에 사용했을 것이라고 추정되는 여러 가지 이제 도구들까지 발견하게 됩니다.
네. 네. 저 25일이 토요일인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토요일 날 만나기로 해서 펜션에서 27일 날 여자 혼자, 고모 씨 혼자 펜션을 빠져나가는데 아마 이게 만나기로 한 게 그 6살 난 아들을 이 고모 씨가 전 부인이 기르고 있었는데 아들을 보게 해주겠다. 네.
2년 전에 이혼을 하고 이혼 이후에 아이에 대한 양육권은 이 피의자가 갖고 있었는데, 그럼 아빠에게 이 피해자 강 씨에게 면접교섭권을 허용을 해줬어야 되는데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2년 동안 아들을 보여주지 않았던 겁니다.
네. 네.
그날도 그래서 아이를 면접해주겠다, 이 펜션으로 오라라고 이 장소를 유인했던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
실제로 만났는지 여부는 확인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범행 시각도 25일 날 들어갔기 때문에
실제로 만났다면 6살 아들이 펜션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사고 현장에, 사건 현장에.
예, 그렇습니다. 네, 아마 먼저 보냈을 개연성도 현재로선 남아있지만 25일 저녁부터 27일까지 범행을 했을 것이라고 추정이 되고요.
네.
현재 여러 가지 이제 부검 결과를 기다려야 정확한 그 시간이 특정이 될 텐데, 문제는 시신이 지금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고 씨가, 그러니까 전 처죠. 전 부인. 고 씨가 차를 타고 펜션에 들어가는 모습 잠깐 볼까요? 네. 그 옆 건물 어디 CCTV에서 잡힌 것 같은데요.
네.
이건 들어가는 장면.
들어가는 장면, 검은색 승용차죠.
네.
저게 이제 고 씨의 차입니다.
저게 이제 청주에 살고 있는데 청주에서 제주까지 차를 일부러 가져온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나오는 장면, 이건 이틀 후죠.
네.
이틀 후 27일에 나오는 장면.
네.
그래서 고 씨가 들어갔다 나온 것은 지금 이제 인근 CCTV로 확인이 되는 상황이에요.
네.
문제는 그 남편 강 씨는 어디로 갔느냐. 이제 이게 중요한 대목이었는데
네. 방금 전에 들어온 소식이 있죠? 네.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네.
이게 바로 사사건건 시작 직전에 들어왔는데요. 본인이 진술을 했는데 지금 제주에서 배를 타고 완도항으로 가는 그 중간 바다에서 이 시신을 바다에 유기했다.
네.
이렇게 이제 밝혔고요. 지금 이제 바로 경찰은 바다 해상 수색을 하기로 지금 결정한 그런 상황인데 쉽게 찾아지기는 어려움이 좀 많이 있겠습니다만 결국은 이제 경찰이 수색을 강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어쨌든 범행은 시인을 한 거고 버티다가 지금 그 남편 시신에 대한 유기까지 자백을 한 거군요.
시인을 한 겁니다. 네. 네. 이게 1차, 2차, 3차 진술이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살인을 시인하지 않았어요. 아마 시신 없는 살인으로 재판에 가더라도 이 어떤 희박한 그 무죄 가능성에 이 도박 같은 이 심경을 걸었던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는 전 남편과 만났는데 전 남편이 자신을 성폭행하려고 해서 다툼이 일어났고 이 전 남편은 잠적해버렸다라고 진술했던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혈흔이라든가 흉기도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인을 부인하기는 어려웠고 내가 살해한 게 맞다까지는 시인했는데 시신 유기를 진술하지 않았는데 조금 전에 바다에 유기한 것으로 이 3차 진술이 나온 거죠.
네. 실제 여러 정황상 살해가 유력해 보여도 시신 나오지 않으면 이게 기소 안 되거나 이런 경우도 있죠.
간혹 그런 사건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정도 사건, 범행 현장 장소에서 나온 다량의 혈흔, 그리고 그것이 피해자의 것이라는 것까지 확인됐고요.
네.
그 주거지 압수수색 결과에서 발견된 범행 도구, 그리고 살인했다라는 자백, CCTV 내용만 봐더라도 살인죄로는 기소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여성의 집에서 흉기가 발견됐군요.
네, 다만 이제 범행 동기와 관련해서는 지인까지도 이야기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최초에 이렇게 범행 시신을 유기한 장소로 이야기하지 않은 것도 이런 바다에 버렸다라는 것은 계획범죄의 정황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서 끝까지 이야기하지 않을 계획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조만간 범행 동기도 이제 밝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청주에서 제주도까지 이동하는데 비행기가 아닌 차량으로 이동했다라는 점에 비춰봤을 때는 예, 바다에 시신을 유기해서 완전 범죄를 애초부터 계획했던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강력하게 하는 단면입니다.
특히 여성이잖아요. 그죠? 네. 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일부 보도에 보면 여성이 월요일 날 나올 때 가방 2개, 트렁크 2개 들고 있었다는 건데 시신을 옮기는 게 쉽지도 않을 것 같고 이걸 그리고 지금 아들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고 아들을 보여준다고 데려왔는지 손 변호사 말씀처럼 그리고 그 트렁크를 가지고 저도 그 배 타봤거든요.
맞습니다.
완도까지 가는 거. 그 차 때문에. 그리고 여성 혼자서 네.
한 4시간 정도 소요가 되죠. 네.
네.
아마 완도 가는 게 아마 무트로 올라오는데 가장 가까운 길일 겁니다. 그런데 트렁크 2개를 들고 그 시신을 유기해서 그리고 배 경로에서 중간에 그걸 또 바다에 던진다.
일단 시신 유기 네. 네,
자, 그러니까
네.
시신 유기 장소에 대한 진술이 객관적인 사실과 일치하는지 여부는 조금 더 조사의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예.
네.
그리고 여성이 혼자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큰 성인 남성을 제압할 수 있느냐의 문제부터 공범의 존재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일단 CCTV상으로는 공범, 외부의 침입자가 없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만 다른 경로로 합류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공범에 대한 존재 여부는 여전히 수사를 해야 될 것이고요. 시신 유기에만 또 가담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통신 기록이라든가 그 배의 CCTV나 이런 것들을 모두 조사할 필요성은 현재로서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원한이나 증오에 의한 뭐 우발적 살인이 아니라면 지금 우리가 계획 범행을 이제 추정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 고 씨가 얻을 것이 무엇인가를 반드시 따져봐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살인이라고 하는 극단적인 위험을 스스로 감수하면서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는데 무엇을 얻고자 했느냐. 그것이 있어야 계획이 가능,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직 그건 전혀 드러나지 않고 있고. 네.
그러니까 이 아이를 만나지 못하게 하는 것이냐. 2년간 면접교섭권 재판을 통해서 아이를 아빠와 만나게 해줘야 되는 상황에 처했던 한 가지가 있고 거기에 대한 분노일 수도 있고요.
그것 때문에 남편을 살해한다?
그러니까 전 남편이죠.
네.
지금 이 사라진 강 씨, 아직 찾지 못하는 강 씨의 유족들은 계획 범행의 정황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경찰이 지금 정확한 내용을 다 흘리진 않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너무 끔찍한 사건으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하지만 이 사망 후에도 이 죽은 전 남편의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서 마치 생존해 있는 것으로 위장하려고 했다라는 증언도 유족이 하고 있고요.
네.
그러한 측면에서는 여러 가지로 뭔가 의도된 것이 이제 커 보이는데 그 목적이 무엇이었을까?
준비된 살해다. 네.
이걸 봐야 되고요.
네.
또 하나의 지금 연계되어 있는 사건이 튀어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건 잠시 후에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펜션도 또 CCTV가 없는 곳을 골랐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경찰 입장에서는 경찰은 분명히 말하더군요. 계획범죄 같다 이렇게.
네.
네. 자, 경찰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현장에서 채취한 혈흔이 피해자의 유전자 DNA와 일치한다는 국과수 감정 결과를 통보받았습니다. 피의자가 1차 진술을 하고 2차부터는 지금 이제 거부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주장하는 동기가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 추가적으로 이제 확인을 하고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진술은 이제 단독 범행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여러 가지 증거 자료를 토대로 해서 그 진술이 맞는지를 이제 확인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
여성 집이 지금 살고 있는 데는 청주인데 그 집 경찰에 확인했더니 거기서 흉기와 톱이 나왔다.
네, 네.
네. 더 이상의 추정은 안 하겠습니다.
네, 흉기에는 이 피해자의 이 혈흔으로 확인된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범행에 사용된 흉기가 맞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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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네, 또 한 가지는 너무 끔찍한 사안입니다.
네.
경찰도 여기에 대한 언급은 꺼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여성이 2년 전에 이혼을 하고 이 피해자와, 네. 그리고 새로 결혼을 했는데 함께 사는 남편의 자녀, 그러니까 의붓 아들이죠.
그렇죠.
네, 4살 의붓 아들이 또 공교롭게 석 달 전에 죽었다고요?
이 부분도 이제 경찰에서 다시 살펴보겠다라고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3월이고요. 아이가 숨져 있다라는 신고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재혼한 남편, 아이의 이제 친부 입장에서는 자고 일어났더니 아이가 죽어 있었다 이런 진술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부검 소견은 질식사로 추정된다라고 소견이 나왔다고 합니다.
네.
이 아빠는 내가 다리를 배에 올려서 아이 배에 올려서 숨진 것 같다라고 이제 추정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질식사라는 거는 외부의 외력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면밀하게 살펴봐야 되는데 그 당시 상황은 아빠와 아이가 침대에서 자고 있었고 아내는 이 여성 강모 씨는 다른 방에서 자고 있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이 두 사건의 연관성, 뭐 그 고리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고.
네.
네.
고리는 아직 나오지 않고요. 저는 너무 끔찍해서 여기서 이제 추정을 하면 상상의 영역으로 넘어가니까 좀 저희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만 지금 이번 전 남편 살해는 명백해졌습니다. 그리고 유기 장소도 확인했습니다. 시신이 아직 이제 확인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경찰은 이 고 씨를 이전에 이미 조사하고 있었다. 왜? 3개월 전에 의붓아들의 사망과 관련해서 질식사인데 이것이 정말 사고사이냐 혹은 그렇지 않은 또 경우일 것이냐의 가능성이 지금 열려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러한 일련의 사건에 연결성이 있느냐, 첫 번째. 그리고 연결성이 있다면 왜, 무엇 때문에, 이 문제를 우리가 질문해야 되는데요.
네.
경찰이 밝혀낼 대목이 굉장히 많은 끔찍하면서도 미스터리한 사건입니다.
네. 네, 들으신 것처럼 그 피해 남성은 2년 만에 면접 교섭 재판을 신청해가지고 2년 만에 아들을 보여준다 해서 그 제주도 펜션까지 간 겁니다. 유족 동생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2년 만에 면접 교섭권을 통해 처음 만난 이혼 후에 아들을 만나러 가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형을 성폭행범으로 만들고 돈을 적치려고 했다가 실패하고 공항 가서 잠적한 걸로 증언을 했고요. 당당하게. 자기가 살해해놓고 사망자의 핸드폰을 자기가 눌러서 사망자가 보낸 것 같이 그렇게 알리바이를 지금 만들어놓은. 지금도 형 시신을 찾을 때까지 전 울지는 않을 거고요. 최대한의 형벌을 내릴 수 있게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야기군요. 그러니까 살해한 이후에 아마 남편의 휴대폰으로 이렇게 문자까지 보낸 것 같다.
네. 마치 생존해 있는 듯 남편이 문자를 보낸 듯 이러한 시도를 한 정황들이 지금 있다는 거고요. 유족들 얘기는.
네.
그러니까 지금 유족들의 분노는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게 2년 만에 자신의 아이를 굉장히 보고 싶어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면접 교섭권을 실행하기 위한 재판까지 장기간 했겠죠. 그리고 이제 자신의 차를 타고 아들을 만나러 가면서 블랙박스에 찍힌 그 모습이 너무나 신나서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네, 이제 2년 만에 내 아들 보러 간다라고 갔는데 지금 어찌 보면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처지가 된 겁니다.
네. 아들 만나러 간다고? 네.
유족의 분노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뭐 전혀 이 사건의 배경, 왜 살해했는지 뭐 전혀 나오지 않으니까요.
일단 범행 동기는 가정불화로 시작해서 면접교섭 과정과 관련해서도 재판 중에 굉장히 불미스러운 발언이 있었다고 하는 걸로 봐서는 분노 감정이나 증오 감정이 있었을 것이라고는 추단이 되지만 그게 살인까지 이르기에는 범행 동기로 인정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네. 네.
하루빨리 시신을 찾아서 범행 방법 그리고 살해 시점을 특정하는 게 중요하고요. 범행 동기가 무엇인지 다른 요인이 없는지를 수사 과정에서 밝혀야 그나마 유가족들의 억울함이 좀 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손정혜 변호사, 최영일 평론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